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GT 본문인 신명기 12장 20절에서 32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신명기 12장 20절 말씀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히신 후에 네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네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오직 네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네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네 제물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는 스스로 삼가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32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아멘.
신명기 12장에서부터 시작된 그 규례와 법도에 대한 모세의 설교는요, 예배에 대한 명령에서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지침들로 들어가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 20절부터 22절은요, 고기를 먹는 일, 또 짐승을, 가축을 잡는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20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 지경을 넓히신 후에 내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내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20절부터 22절에 나오는 이 고기를 먹는 일에 대해서 왜 하나님께서 굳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하면요, 사실은 레위기 17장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지켜야 될 명령을 주시면서요, 레위기 17장 3절에서 6절에서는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들이 광야에 있는 동안에는 제물을 위한 것이든 혹은 그들이 먹기 위한 것이든 모든 짐승을 잡을 때에는 반드시 성막, 하나님의 성막 곧 회막문 안에서 제사장들에 의해서 하나님 앞에 먼저 바친 후에 잡도록 그렇게 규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요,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한 조치였었습니다. 광야의 행진 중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면서 친히 그 길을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실수로라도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피를 흘려서 죄를 범함으로 그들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의 거룩을 침범하는 일이 없도록 막으시기 위해서 그들이 혹 먹기 위한 그 짐승을 잡는 일이라도 하나님 앞에 먼저 가지고 와서 회막문 안에서 제사장들에 의해서 잡고 또 그 피를 처리하도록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요, 그들이 지파를 따라서 분배된 땅에 흩어져 살게 되기 때문에 광야와는 전혀 상황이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각기 그 흩어진 성에서 자유롭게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규례와 법도가요, 그 자체로서 절대적인 가치를 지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하나님의 명령들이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고 또 보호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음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규례와 법도가 한번 주어지면 그것이 절대로 변하지 않고 어디 가든지 항상 그대로 지켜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들의 상황에 따라 때로는 바꾸시기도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변하는 형식이나 내용과 달리 변하지 않는 근본 정신도 있음을 이어지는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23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을 한번 교독하겠습니다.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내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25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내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여기에 보니까요, 피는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17장에서 명령하신 것과 달리 가축을 잡는 일은 이제 각기 성읍에서 임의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지만 한 가지 원칙, 곧 피는 먹지 말라는 이 명령은 레위기 17장에서나 오늘 본문에서나 동일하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도 피가 곧 생명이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피가 생명이라는 말은요, 단순히 피가 중요하다거나 혹은 피가 생명을 유지하기 때문이라는 어떤 생물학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레위기 17장 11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좀 쉽게 설명하자면 희생 제물의 피가 제물을 바치는 사람의 생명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제단에 뿌려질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죄의 값을 치르는 일, 곧 속죄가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짐승의 피라 할지라도 그 피로 인해서 죄에 대해서 일시적으로나마 구원받는 일이 있도록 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피가 생명이라는 말은요, 오직 피로서만 생명을 대신 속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생명은 오직 생명으로만 대가를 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생명이 되는 피를 광야에서든지 이제 각 지역에 흩어져 살든지 그것을 절대 먹지 말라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의로운 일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아주 중요한 사건 하나를 떠올리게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피 흘리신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8절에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므로 피를 먹지 말라고 하신 이 규례는 1차적으로 생명을 귀중히 여겨 함부로 피 흘리는 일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인 동시에 피 흘림으로 죄를 사하는 이 제사를 통하여서 앞으로 오실 메시아의 사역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될 것인지를 예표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요, 피를 먹어야 하는가 말아야 하는가를 논하지는 않습니다. 이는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 변화로 인해서 명하신 규례를 변경함으로써 그러한 일들로 정죄함을 입지 않게 하나님의 의도를 따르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면서도 피를 먹지 말라는 이 말씀을 읽는 우리는요, 여전히 타인의 생명과 심지어 가축의 생명까지도 함부로 다루지 않도록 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에 허락하신 이 모든 생명들이 함부로 여겨지지 않도록 존중하고 또 보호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음을 생각할 때에 온 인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죄로 인한 형벌과 죽음의 공포로부터 벗어나게 하셨으며, 이제는 더 이상 정죄함 없이 하나님을 마음껏 기뻐하며 섬기도록 하셨다는 그 사실 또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생명의 기쁨 가운데 내 형제 자매와 이웃의 생명도 귀히 여김받도록 하는 그 일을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이웃과 사람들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 아니라 보호하고 또 그들의 생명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속해지는 일을 경험하도록 하는 그 일을 힘쓰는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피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이어지는 26절과 8절에 나오는 내용을 통해서 또 제사 가운데서 그 피 흘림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계십니다. 26절부터 28절 말씀도 우리 한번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오직 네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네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네 제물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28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고기를 먹기 위해서는 아무 곳에서나 이제 짐승을 잡도록 허락하셨지만 여전히 제사를 위한 일은 오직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에서만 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요. 강조하고 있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을 흉내내어서 혹시라도 그들이 우상을 섬기는 일이 없도록 하실 뿐만 아니라 앞서 보았던 것처럼 피를 흘리는 일이 생명과 속하는 일과 연관되어 있음을 그 제사의 과정, 곧 번제를 드릴 때에 하나님 앞에 고기를 드릴 뿐만 아니라 피를 그 제단에 뿌림으로써 죄가 속해지는 일들이 정해지는 그 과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명을 귀중히 여기고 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곧 그의 앞에서 선과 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행하면 영원히 복을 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해 주고 계시는 것이 계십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하나님 명령을 따라서 피를 먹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에서만 제사를 드리고 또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안에서 행하는 것들이요. 사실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선과 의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선한 의도로 혹은 우리의 어떤 의로운 생각으로 이루어지는 일이라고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것을 순종하는 우리의 행위를 선하고 의로운 것으로 보시겠다. 그래서 그 위에 복을 주시겠다라고, 그래서 우리의 후손들까지 그 약속된 복을 누리도록 하시겠다라고 그렇게 약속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명령에 순종할 때에 그것을 선하고 의로운 것으로 보시고 또 그 위에 약속된 복을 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어지는 29절과 32절은 그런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와 정상반대는 가나안 땅의 방식을 따르지 말 것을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29절부터 32절 말씀을 우리도 한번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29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는 스스로 삼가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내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내 하나님 여호와께는 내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애굽 땅에서 나온 이후에 다른 민족들의 삶의 방식을 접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출애굽 2세대는요, 대부분 그들의 성인기를 광야에서 보낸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그들이 갖고 있던 문화나 혹은 종교적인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새로운 것 혹은 신기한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그것들을 추구하다 보면 그들이 그들의 신을 섬기던 방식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관심 자체를 아예 갖지 말라고 강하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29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 민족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 백성 앞에서 쫓아내시고 멸절하실 민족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갖고 있던 그 신을 섬기는 방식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이 너무도 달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예배는요, 하나님과의 관계, 곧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고 또 그 사랑 안에서 순종함을 근본으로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고 예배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을 따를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과 의로운 것으로 여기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방 민족들, 특히 그 가나안 땅의 민족들이 갖고 있던 그 종교적 행위는요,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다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는 방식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31절에 보니까 심지어 자기의 자녀들도 그 신 앞에 불사르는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끼는 것을 혹은 가장 소중한 여기는 것을 바칠수록 더 많은 것을, 더 큰 것을 받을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의 방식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과 친히 원하시는 관계는요, 결혼의 관계, 곧 사랑 안에서 서로 존경하고 순종하는 관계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신에 대하여서나 혹은 그들이 그 신들을 섬겼던 방식에 대하여 단 한 가지도 배우거나 혹은 따라하지 않도록 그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명령하시는 데는요, 또 한 가지 좀 더 깊은 의도가 있음을 우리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 대부분의 그 신들은요, 사실은 그 지역을 수호하는 고유한 수호신이나 혹은 어떤 일들을 주관하는 주관자로서의 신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날씨를 주관한다거나 혹은 농사를 주관한다거나 혹은 바다를 주관한다거나 땅을 주관하는 신들, 혹은 이 지역을 지키는 신, 혹은 저 지역을 지키는 신과 같이 많은 신들 중에 사람들이 이 일을 할 때는 이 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저 일을 할 때는 저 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이 땅에 갈 때에는 또 그 땅에 있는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방식으로 신을 섬기는 것이 일반적인 방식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그와 같은 방식으로, 그래서 여러 신들 중에 조금 더 괜찮은 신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을 전혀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의 유일하고 참된 신으로서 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섬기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의 신들에 대해서나 혹은 그 신들을 섬기는 방식에 대하여 전혀 관심을 갖지 말라고, 그것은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일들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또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바에 대하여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께 무언가 대가를 지불해야 될 것처럼 여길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 원하는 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얻기 위해 이렇게 해야 할까, 혹은 저렇게 해야 할까, 혹은 이렇게 하면 기뻐하실까, 혹은 저렇게 해야 좋아하실까를 생각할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혹은 반대로, 내가 이렇게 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내게 이걸 안 주시나, 혹은 내가 저걸 하지 않아서 내가 이렇게 되었나 하는 오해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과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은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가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래서 생명을 존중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속죄의 은혜 가운데 기뻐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32절 마지막에 나오는 것처럼 이 모든 말을 지켜 행하고 그것에서 우리의 생각을 더하거나 빼거나 하지 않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은혜와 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을 행하시고 더하시는 은혜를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는 생명을 우리도 사랑하고 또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기억하며 또 그 보혈의 사랑과 또 자유케 하심과 또 기뻐하게 하심 가운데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은혜와 이 기쁨과 이 자유를 우리만 누리는 자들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형제와 자매들과 이웃들에게도 함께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영혼 우리도 사랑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세상, 하나님께서 또 보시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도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삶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신 곳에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그곳에서 주의 거룩한 사랑과 생명이 흘러 넘치게 하는 주의 은혜의 통로 또 생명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